지금 그렇게 고민하시는 거 그 자체가 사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챗GPT 강의랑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정민재라고 합니다. 저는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전자책 위주로 많이 출간을 하고 있고, 공인중개사이기도 해서 중개사무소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무적인 측면에서 시간적으로 굉장히 많은 효과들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출판사를 원래 하다 보니까 이거는 무조건 출판사 업무에 있어서는 무조건 필수적인 도구다라는 생각이 직감적으로 들게 돼서 바로 업무에 적용을 시켰고, 원고가 완성이 되면 전자책 코딩을 하거든요. 제가 파이썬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도 파이썬 코드를 받아서 그거를 자동화할 수 있었고요. 3, 4시간 걸려던 거를 사실 1분 만에 업무를 또 처리하는 그런 효과도 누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자책을 만들려면 보통 평균 한 달에 한 권, 그래서 1년이면 약 한 12권 정도 전자책을 출간을 했었는데요. 전자책 코딩이라든지 교정 교열 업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자동화가 돼서 지금 5권 이상 정도 출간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커뮤니티나 아니면 기관들, 단체들이 이제 요구하는 강의를 진행하는데, 예를 들면 약사분들이 이제 부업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셔가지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단축해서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교사분들을 대상으로 교육 컨텐츠와 융합해서 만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업계획서 같은 경우도 챗GPT를 활용해서 정부 사업을 하나 수행을 하고 있긴 합니다. 이전에 사실 사업계획서 쓰려면 정보 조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정말 많이 걸렸기 때문에 보통 2, 3주 정도 평균적으로 걸렸던 것 같아요. 사실 한 3일 정도 안에 사업계획서를 쓰고 이제 제출까지 했거든요. 굉장히 이 시간 단축이 엄청나게 획기적으로 된 거죠. 활용 수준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른데요. 가장 제가 많이 들었던 거는 질문하는 방법조차 조금 헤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얘랑 소통해야지? 이 소통 자체가 조금 어색한 경우가 많고요. 답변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내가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는 답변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뭔가, 이런 고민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딱 초안 정도 그거를 피드백하고 그거를 고치는 거는 결국엔 사용자인 우리가 해야 하는 몫이다. 패턴화된 모든 작업들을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업무를 할 때 막 매일매일 새로운 일들을 하지 않잖아요. 반복적으로 이메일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연락을 한다든지 이런 루틴화된 그런 업무들에 활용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을 할 때면 배경, 기대 효과 이런 부분들이 형식을 어느 정도 패턴화 시켜 놓고 초안을 작성해주는. 두 번째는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좀 발굴을 해낼 수 있습니다. 전자책 제목을 추천받을 수도 있고요. 프로젝트를 할 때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조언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틴한 업무 또는 조언을 받는 아이디어 생성하는 그런 업무들에 활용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 이거는 좀 불편했는데 이거를 좀 자동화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얘한테 일을 시킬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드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으로 비롯돼서 바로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메일 업무가 루틴하게 사실 인사말도 똑같고요. 거의 보내는 내용들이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내용적으로만 약간씩 약간씩 바꿔서 보내야 한다는 상황이라면 그런 업무들을 어떻게 하면 자동화할 수 있는지 직접적으로 물어보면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 당장 귀찮은 일들, 그리고 자동화하고 싶은 일들을 소통하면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4.0 버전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달에 약 20달러니까 약 26,000원 정도, 인턴 사원을 한 명 고용을 했다고 치면은 한 월에 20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하는데 200만 원대 3만 원 정도. 비용적인 측면에서 사실 비교가 되지 않고요. 많은 기획회의도 이제 진행해야 할 것이며 이런 데 많이 시간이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도 사실 소통을 통해서 아이디어 도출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시간은 곧 돈이잖아요. 사업계획서를 이제 쓰려고 하다 보면 어디서부터 사업계획서를 써야지? 막 이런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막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 어떻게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야 돼? 물어보시게 되면 단계적으로 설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하게 그 단계에 맞춰서 하나하나 그 단계를 밟아 나가면 되시고요. 그 단계를 밟아 나가는 과정 중에 내가 지금 사업하고자 하는 그런 아이템, 그런 내용들을 추가를 해서 소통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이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렇게 고민하시는 거 그 자체가 사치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네이버, 카카오. 지금 뭐 하는지 한번 보세요. 그런데 아직도 혼자서 고민만 하실 거예요? 혼자서 고민하시니까 더 시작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걸 바꾸시려면 여러분이 환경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커뮤니티든 모임이든 강의든 새로운 환경에 여러분의 한번 노출 한번 시켜보세요. 사실 저희 모임에 참여하신 분도 처음에 혼자 이제 챗GPT 어떻게 해야 할지 혼자 끙끙 앓으시다가 저희 모임에 이제 3시간 정도 강의를 들으셨거든요. 그 강의를 듣고 전자책 한 권 하루 만에 뚝딱 완성시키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